자, 우리 이제 아침 준비를 해야 되는데.
내 눈은 안 오는데. 내 눈은 돌아오지 않는데 눈은 속아.
네. 자, 저 의자들을 정리해야 되는데 지금 남은 남자가 얘.
가자.
<laughs> 그리고 나.
형 가요.
자, 옮깁니다. 유일한 여자 스텝.
나 보물 찾았어. 봐줘. 삼십 점. 야, 공도 찾고, 예.
이제 와서 유일한 여자 스텝 이렇게 의자 다루고 있습니다. 야, 자, 드디어 왔습니다. 어셈블. 드디어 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몇 시입니까? 네, 몇 시에요?
아 이제 끼워주셨어야죠.
저 늦게 일어났어요. 저 예배 드렸어요.
그래요?
더 자기 놔뒀잖아.
아, 감사합니다.
너 피곤하실까봐. 자, 의자 갑시다. 자, 실시간. 하나, 둘, 셋. 봤냐? 진정한 유튜버는 이렇게 일하면서 영상 찍어야 된다고. 막 유배!
어, 에?
이건 지금 일어나나. 지금 일어났습니다.
예.
너는 왜 어저께, 어? 이 자식 어저께 중학생 형이랑 같이 잤대요. 잃어버린 줄 알고 막 그랬어요. 야, 얼마나 걱정해놓은지 아냐고. 어? 응? 어? 은우 잃어버리면 어떡하냐고. 그럼 에스크로 안 되잖아. 응? 그래 안 그래? 그래 안 그래? 대답해.
맞아요.
안녕. 안녕. 일어났어? Yes. 예, 안녕. 너 눈이 엄청납니다. 안녕. 귀염둥이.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본인들과 함께 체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움직이는 걸 두려워하지 말아줘. 숨차 올라, 숨차 올라.
얘가 안 깼다.
예,
얘가 안... 자, 아침 체조. 우리 진이 군은 아직도 자고 있을 겁니다. 아이고, 우리 하우스타 제이, 엠씨, 엠 투 더 씨 진이 어제 몇 시 잤냐?
다섯 시요.
다섯 시 잤다고?
살려주세요. 아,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캠프를 준비한다면 이 정도로 해야죠. 그쵸?
그래요?
네. 우리 진이, 우리 진이가 이번 하우캠프 때 정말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맞아요.
정말 대단합니다.
별거 안 했어요.
맞아요. 별거 안 했습니다.
잠만 좀 재워줬으면 좋겠다.
별거 아닌데 무슨 잠을 자요. 한 것도 없는데. 빨리 일어나세요.
원래 잠은 한 거 없어도 자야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다른 애들 다 나왔는데 지 혼자 자고 있어.
도저히 일어날 수가 없어요, 지금.
수많은 여자아이들이 너를 또 바라보고 있을 텐데 이대로 나갈 겁니까?
아, 이대로 나가면 안 되죠. 와, 진짜 너무 졸리다.
맞아.
밥 먹는 줄입니다.
이거 유튜버 하는 거.
밥 먹는 줄인데 바깥에서 이렇게 눈 받고 있네. 자기소개해 주셔야죠. 누구입니까?
김예준이요.
예준이. 진혁수 어저께 레이저 몬스터 형님한테 반했다면서.
네, 너무 멋있었어요.
그래서 꿈이 바뀔 수도 있다면서.
네, 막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막 레이저가 이렇게 이렇게.
아, 역시 이엔에프피가 이런 거였나? <laughs> 너도 몸을 키워. 근데 레이저 몬스터는 몸이 좋아야 됩니다.
포기할래요.
운동 열심히 하세요. 눈 맞으면서 기다린 거 말이 됩니까? 어, 대박이네요. 너무 추워? 그럼 잠바를 입으라고. 잠바를 안 입고 그래. 뭐라고?
저 목 쉬었어요.
목 쉬었어?
네.
장난 아니네. 목 안 아파?
제 목은 생각보다 건강하더라고요.
그래? 너 어떻게 많이 걸렸네.
저 볼 수 있어서 좋죠.
어, 너무 좋아. 진짜 너무 행복하다. 자, 감사해.
기도하면서 왔거든요.
어, 나도.
정말 많이 회복됐어요. 진짜 많이 회복됐고 애들 이렇게 보면서 막 회복이 되더라고요. 가르치면서도 회복이 되고 사실 체력적으로 내가 안 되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어요. 왜 비전 스테이션에서도 제가 있을 때 막 소년원 사역하고 그러면 막 한 시간 재워주시고 막 이러니까 <laughs> 아 진짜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숙소도 너무 좋은 곳으로 구해주시고 해가지고 편하게 쉬는 것도 쉬는 것 같지만 지금 이제 오늘 이번에 와서는 애들 생각 안 하고 좀 많이 저만 저한테 집중했던 것 같아요.
뭐하냐? 응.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진짜 혜진 팀장님이 전화 저한테 주셨을 때 지-, 제일 힘든 시기였어요.
음.
막 땅끝까지 무너지고 있는 시기였어요. 진짜. 그래서 딱 혜진 팀장님 전화를 하고 이제 전화 이제 끄트머리쯤에 혜진 팀장님이 제가 기도할게요라고 해주시는데 거기서 막 쏟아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 딱 그 당시를 살짝 돌아보면 너무 허전하고 너무 외롭고 나 혼자 기도하고 나 혼자 이 가정을 위해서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라는 생각으로 막 미친 듯이 몰아치고 있을 때 전화를 해주셔서 제가 그럼 중보기도를 저희 팀원들하고 함께 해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시고 어, 저한테 기도, 저 진짜 많이 기도할게요 라고 하시는데 그거에 막 쏟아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거를 계속 말해주고 계시는구나 하셨, 했죠.
그럼 이렇게 우리가 하우크루가 되는 건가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자, 우리 마지막, 마지막 아카데미 시간입니다. 우리 퍼포먼스반, 퍼포먼스반입니다. 어때요? 다들 상태가 어떻습니까?
아,
아, 우리 마무리 때 어떻게 쓰냐? 자, 누가 가운데를 쓸까? 그럼 딱 신이가 센터를 잡아요. 신이가 센터를 잡아줘. 은교, 여기 은혜, 은혜 쓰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쪽에 좀 안쪽으로 사이사이 써야 돼. 사이사이, 사이사이. 자, 기억하십니까? 이거예요. 우리 신이를 중심으로 이렇게 쓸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할게. 하나, 둘, 셋.
자, 이제 한 세 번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원래 가는 줄 알고 못했어요, 연습. 그래서 뒤에서 보고 최대한 조여줘야 돼. 팜, 팜. 우리가 두 번째.
첫 번째예요.
첫 번째는 아니고 네 번째. 우리가 네 번째입니다.
적당 적당.
적당이죠. 적당이죠. 걸스 힙합 다음이에요. 걸스 힙합 다음. 그러니까 걸스 힙합, 걸스 힙합 아 하는 거 봤을 때 아 이제 아 이제 시작하겠구나 이제 보면 돼요. 알겠죠?
네.
다들 마음이 어떻습니까?
좋아요.
네.
마음이 어때요? 좋아요?
떨려요.
왜요? 졸려요?
떨려요.
아, 떨린다고?
떨려요.
아, 할 수 있어.
오늘 찢어버릴게요.
화이팅! 자, 우리 구호 하나 하자. 구호 하나. 일로 와봐. 모여봐.
야, 야, 뭐야, 뭐야.
우리 딱 모였을 때 딱 위에 올라가잖아. 너희들 분명히 긴장된단 말이야. 이제 구호를 하고 딱 시작하는 거지. 뭐냐면 딱 모였을 때 다 모여봐. 손을 모아보세요. 뭐냐면은 우리가 이게 우리 곡이 이제 Child of God인데 Just Do Your Thing이잖아. Just Do Your Thing, Child, 그지? 그래서 퍼포먼스, 퍼포먼스, Just Do Your Thing, Child 하면서 가는 거야. 알겠지?
퍼포먼스, 퍼포먼스.
Just do your thing, child. 시작. 퍼포먼스, 퍼포먼스, Just do your thing, child. 파이팅. 은채. 선아 닮은 우리 은채.
쌤, 쌤, 쌤. 아, 나 못생겼어요. 어떻게
너 어떻게 내가 나, 나 뭐 어떡하라고. 못생겼다고 하지 마세요. 아, 예뻐, 예뻐.
못생겼는데. 아, 저 그 약간.
맨발로 해도 돼요. 맨발로 해도 되고 신발 신고 해도 돼요. 어. 어, 멋있어. 네, 이제 드디어 이제 하우스타 제이합니다. 마지막 우리 엠씨 드디어 일어났네.
샤워하는데 많이 불편했지?
선물.
그래서 내가 이해해줘서 고맙다. 참아줘서 고맙다.
자, 곧 있으면 시작합니다. 애들 많이 긴장했는데 아주 좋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아름답고 예쁘고 잘생기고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그분이에요. 그분이 나오십니다. 정말 멋있고 잘생기고 예쁜 그분 두 분이 나오실 건데 그 두 분 저희가 모셔볼 때 여러분들 힘찬 박수와 환호소리 부탁드립니다. 하우스타 제이 엠씨를 소개합니다.
할렐루야. 이천이십삼 년 제십 회 하우스타 제이의 사회를 맡게 된 사람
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실 테지만 어, 몇몇 분들이 오해를 하고 계시길래 여자친구 아니고 제 어머니십니다.
캠프하면서 어땠어? 하우캠프?
아, 이 하우캠프가 또 삼 년 만에 열렸거든요.
어, 되게 참 그리웠어요. 저는 같이 함께 뛰고 앞에 나와서 찬양하고, 그래서 이 시간들이 저한테 너무 뜻깊었고 소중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네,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Are you ready?
오케이.
좋습니다. 아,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의 작품을 하나하나 세심하게 평가해 주실 심사위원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울조이의 저지쇼 한번 보실까요?
확인하셨어요? 보실까요? 와, 이렇게 많이
자, 퍼포먼스, 퍼포먼스 준비! 시작! 퍼포먼스, 퍼포먼스. 자!
Moses with the passage. Save me, Lord God, please make an example. I tried to break shackles.
이럴 때 박수 치는 거야. 이럴 때 치는 게 이럴 때.
베이비! 프리즈!
여자.
우리는 하나님의 군사! 일어나라!
너무 잘했고요. 굉장히 열정 넘치는 무대들이었습니다. 하루 만에 이거를 했다는 게 아, 이틀이에요?
이틀입니다.
제가 못 쫓아가갖고 네, 죄송.
죄송합니다. 괜찮아요.
아, 너무 좋아서 누구가 좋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저는 전국을 다니면서 이렇게 십 대들을 많이 이렇게 만나왔어요. 이걸, 이런 걸 많이 했는데 제주도가 정말로 열정이 넘치고 아 정말 희망이 있고 이렇게 멘토 안 와도 너희들이 캠프를 만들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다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 화이팅!
이 자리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느낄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했고요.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들이 정말 하나님 사랑 먹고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서 더욱 영적으로도 그렇고 그리고 그 하나님 능력 안에서 그 능력을 키워갈 수 있다는 그 믿음이 더 확신이 생기는 자리였어요. 너무나 감사하고 그리고 어, 너무 다 잘했는데 <laughs> 어, 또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정말 깊숙이 와닿는 또 팀이 있었어요.
잘했는데
말해도 돼요?
어, 좋아요.
어, 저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하우캠프가 거의 삼 년 만에 다시 열린 거거든요. 어, 근데 어, 열 번의 하우캠프를 해오면서 저는 여러분들처럼 어, 학생의 입장으로 항상 참여만 해왔었어요. 어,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만 자면서 찬양팀에 서게 되고 스태프과 보조교사로 섬기게 됐어요. 어, 그러면서 느낀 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너무 소중하다고 느껴졌어요. 너무 재밌기도 했고 너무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울지 마, 왜 울어?
이거요, 우리가 하는 거.
보컬반 왠지 우승할 것 같아요.
아, 네.
다른 그 반들이 하우스타데이를 하면 점수 편차가 엄청 심하게 났거든요.
그런 것 같아요. 저 얘, 얘 감이 좋은데. 보컬반 아니면
근데 여섯 팀 다 아쉽게 일, 이 점 차이로.
내 생각에 보컬반
이거 뭐예요? 아쉽지만 하지만
난 알고 있는데.
맞죠?
모두 다 너무 열정적으로 열심히 해서 진심으로 우리 한번 감사 인사드리자.
우리 반인가? 노코멘트. 우리 반인가?
나 못 봤어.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승팀
아, 그래?
공연하는 거 아예 못 봤어.
두 팀을 소개할 텐데요.
소문만 들었어.
먼저 그 첫 번째 팀
기대합니다.
씨씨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 두 번째 우승팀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컬 반대 거야.
네, 두 번째 우승팀은
솔직히 야, 안 돼, 안 됐을 거야.
우승팀은 퍼포먼스
아, 못 잡았겠다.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아니, 이름표 없어졌는데 어떡해요?
망한 거지 뭐.
향기로 가득한 인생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제까지 하우캠프의
너 그러면 이제 모자 못 받는다. 오빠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여러분 잘 들어주세요. 네, 저희가 예배 곳곳에서 무대 위에서 그리고 무대 뒤에서 이렇게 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들어주세요.
낮춰볼까? 앞에 서 있는 친구들 자세를 낮춰볼까요?
맞아, 아예 누워야 돼. 너 아예 아예 누워버려. 아예 누워버려.
자세 낮춰주세요.
자, 앞에 앞에 숙여주세요. 뒤에 사람들 안 보여요.
꽃게 중앙에 자랑 마스코트.
유일한 뭐 홍인정이고 청인정이고 없고 그냥 유일한 유일한 인물.
좀 이따 같이 사진 찍자.
자,
아, 저희 우리 소울 소울초이 선생님께서 저희 퍼포먼스와 이게 감명 깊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일 등이에요. 제 마음속 일 등이에요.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오늘 캠프 캠프 어땠어요?
진짜 너무 멋있어요.
올라오세요.
아, 맞아. 너무 늦게 오셨죠?
아니 아니야. 계속 왔어요.
아, 저녁에 오셨었어요?
근데 이제 레슨 때문에 가긴 갔는데 솔직히 너무 아쉬웠어요.
아, 그니까.
저는 같이 못하니까. 그래서 같이 다 막 다 하고 싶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솔직히 좀 아쉬운 마음이 저는 크죠. 근데 자체는 너무 그랬어요.
자, 바닥 무대 올라오세요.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만지시니까는 그런 것도 있지만 멘토팀이 진짜 너무 진짜 최고예요.
네. 아.
진짜 저 말을 할 수 없어요. 진짜로. 저 남편이 그래서 제가 어, 울었어.
오. 네.
이제 남편이 아니 눈물 안 났냐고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제가 안 울었다고 했더니 남편이 아, 기도원 들어가야 어떻게 안 울 수가 있냐고. 근데 저는 사실 이거 하기 전에 그러니까 토요일날 안 된다고 했었어요. 근데 관장님이 잘못 알고서 안 돼, 토요일날 해야 돼 이렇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했더니 거기 일하는데 애월에 얘기를 했는데 지휘자 선생님이 너무 싫어하시는 거예요. 아니 정기공연 앞두고 막 엄청 혼내는 거예요. 어, 선생님 진짜 죄송해요. 제가 열, 진짜 열심히 할게요. 그다음에 제가 한 시간이라도 일찍 가서 일곱 시 반에 나가야 되거든요. 일찍 가가지고 한 시간 하고 일로 오겠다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지휘 선생님 그렇게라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한테 기도하는데 아, 하나님, 하나님한테 순종할게요. 저 뭐 둘 다 피하지 않고 하나님이 그냥 데려놓는 자리에서 열심히 할게요. 그냥 그랬거든요. 그, 그거를 진짜 일주일 전부터 계속 기도했거든요. 아, 뭔가 하나님이 일하실 것 같은 거예요. 솔직히 왔다 갔다 너무 힘들잖아요. 지치잖아요.
못 가게.
아, 맞아, 맞아.
취소.
취소, 취소. 눈을 그냥 쏟아주셔서 아주.
원래는 이거 끝나고 나서도 열두 시 출발해야 되는 건 거예요. 시간이 바뀌어가지고.
네.
내가 아, 멘토팀 그래도 예배를 끝까지 오늘은 봐야 되는데 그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게 해주셨어요. 진짜. 그게 너무 커요. 아, 지금 남편 예수님 얘기하면 말이 많아요.
안녕하세요. 와.
와.
어, 반갑습니다. 와. 저희 캠, 캠프 어떠셨어요?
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제주가 정말 어렵습니다. 네, 정말 많이 부딪히고.
원래 토요일마다 항상 저기 일에 노방전도를 나가요. 피아노.
와, 진짜요? 혼자서요?
네.
와.
아, 얘랑 얘랑.
진짜요?
얘는 이제 나눠주고.
와. 너무 좋다. 와.
사실 저희도 이제 사람이 필요해요.
아.
그래서 그걸 계속 기도는 하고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성기는 교회도 되게 작은데 막 예배 드리고 있으면 저쪽에서 이렇게 북소리 막 나오고
이 미소가
아, 진짜요?
굿하고 막 아직도 그래요.
아.
그래서 정말 이제 무릎으로 싸워야죠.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 요하나 수고했다.
아, 진짜.
네, 그래서 그냥
감독님, 은혜 감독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이렇게 자주 와주셨으면 좋겠어.
맞아요.
정말 특히 청소년이 정말 부족해서 청년도 없어요.
네. 네.
여기 이십 대 그러니까 고등학교부터 이십 대가 거의 전멸이다시피 해서
네. 진짜 같이 기도하고 진짜 다음에 아, 너무 또 오고 싶어요. 같이. 아.
그러니까 제가 느낀 가장 큰 거는 지금 교회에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가면 그때부터 교회를 안 와요. 그래서 왜 하냐면 아버지가 제사 안 지낸다고. 음. 제사 안 지낸다고. 그게 그 풍토 문화가 있어갖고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특히나 부모님이랑 같이 기도합시다 하면은 아이의 머리에 손 놓는다거나 엄청 어색해요. 그래서 이게 진짜 선교지, 정말 선교지고 무슨 소속신앙 이게 부족 이런 거보다 같은 말 쓰는데 정말 선교지. 그래서 너무 자주
되어져 있는 그
자주 와서 계속 깨야 돼요.
우리 선아 닮은 은, 은채. 선아, 선아, 장선아. 어, 멘토도 없는 멘토 보자. 어.
나도, 나도 없는 건데.
드디어 얻게 됐습니다. 어, 우리 없어. 우리 공연, 공연 끝나면 반납이야. 자, 은채 어땠습니까? 우리 캠프 하면서.
어, 말로 설명할 수 없어요.
그렇습니까? 진짜 말씀 보면서 확인할 겁니까?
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화이팅.
제가 다음에 올 때는 아니 이거 카메라 앞에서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다, 아, 성경 다 읽고 온답니다. 화이팅! 도전! <laughs>
다음에 봬요.
잘 가.
안녕.
안녕. 가자, 가자. 우리 유일한 스텝, 우리 미경과 우리 정현입니다. 남자 스텝. 다음에는 스텝 짱으로 와야 되는 거 아니야? 미경이? 그지?
어. 왜냐면 미숙이도 어차피 그거니까 스텝자 미경이 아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수고했어요. 진짜.
예, 예.
어땠습니까? 어땠습니까?
할렐루야.
어땠어요?
너무 좋았어요. 너무 너무 아, 여기가 천국이구나 누릴 수 있었던 아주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진짜? 맞습니다. 맞아요.
초대해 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해요.
아, 어디선가 그러면 다음에 또 하는 겁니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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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해요. 어,
물론이죠. 아, 물론이죠. 당연하죠.
주시면.
당연하죠. 우리는 함께니까. 우리 가족이니까.
예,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또 다른 사역이 시작됩니다. 우리.
아, 아니죠. 이게 사역이죠.
이게 진짜 사역.
이게 사역이에요. 여태까지 예배였고.
이게 시작이야.
원래 회복시켜.
그러면 저희 어, 교회 전체로 해야 되겠지만 우선 일 번으로 본당 먼저 다 붙어서 합시다.
진짜 오늘 철수가
네.
자매들 의상하고 조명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화이팅!
하나님, 하나님의 이름만 기억되어지고 하나님의 나라만 영광 받으시옵시고 아버지, 저 아이들이 변화되었으면 됩니다.
네.
하나님, 저희들 육신 피곤하고 아프고 어, 너무 괴롭지만 그래도 그 하나님의 영광과 아이들이 하나님만 만날 수 있다면 언제든 저희들 어, 같이 준비되어 있는 우리 멘토들입니다.
어. 자, 이제 짐 정리합니다. 시작입니다. 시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하겠습니다. 좀 이따 봅시다.
자,
다 됐어요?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안녕.
<laughs> 조심히 가. 저기 여기 이모 잘 따라가고.
여기 찍는 거야 또? 여러분, 빡피디의 귀농생활, 아이 기쁜소식.
<laughs> 자꾸 이거 알면서 읽었는데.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파이팅. 멘토.
예. 형님 조심하세요.
가.
감사합니다.
가.
또 봬요.
가.
우리 고구마 형님 또 뵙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봐요. 왜요, 뭐요?
아, 또 찍고 있어.
왜 그래요? 왜요?
아니, 아니.
무슨 일이에요?
이거 넣으려고 넣고 싶어서.
아, 모자?
아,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예, 놀러와요. 놀러와. 자, 모든 분들을 자 모셔다 드리고, 자, 눈이 엄청 왔었는데요. 자, 하늘이 갰습니다. 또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또 이렇게 인도해 주셨네요. 진짜 모든 게 다 은혜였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저는 이제 우리 단원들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우리 하우캠프의 유일한 스텝 우리 미경이와 우리 정현이 유일합니다.
아, 돈 번다.
이, 이,
예, 오, 처음으로 누나가 누나가
남매의 아름다운
기름값 준 겁니다. 예. 어, 이렇게 식사가 준비되었는데 어떤 분이 이렇게 저희 위해서 어, 샌드위치를 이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너무 많아. 그리고 라면도 있고. 맞아, 치킨도 있잖아. 무슨 무슨 샌드위치야? 오, 와.
안에 되게 좋아.
와. 와. 이게 뭐예요?
아니 뭐 이런 거.
갑자기 뭐 메뉴가 계속 나와요. 여기 뷔페인가요? 아이고. 먹고 빨리 회복하세요. 너는 너는 그거밖에 못 먹지? 바나나 하나 먹어. 삼촌은 맛있는 거 먹을게. 감사합니다. 저희 싸 주셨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캠프하고 남은 이 음식들을 다 챙겨가야 됩니다. 이게 꽤 많아요. 이게 이번에 막 주신 와, 귤. 이거는 애찰식 남은 빵. 여기 우리 짐 실린 겁니다. 이제 여기다 다 실 거예요. 자, 우리 권경함 장로님과 이렇게 거의 일주일 넘게 함께 했는데 어떠셨나요?
아. 예.
값 좀 냈는데도 안 받는다고.
<laughs> 아, 너무 은혜스러웠고 처음 오신다고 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응답을 주셨어요.
어떠셨습니까, 장로님? 네. 아, 진짜.
주님이 일하신다 그런 마음을 주셔갖고 뭐 기쁜 마음으로 정말 이렇게 섬기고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와. 진짜 장로님과 함께해서 저희가 이런 캠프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다음에 또 봬요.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습니다.
와, 감사해요. 감사해요. 은혜 받았습니다.
저희는 비타민 주사를 맞으러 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김영숙 권사님이 저희 멘토들 너무 아플 것 같다고 주사를 맞으라고.
맞아요.
그래서 감사하게 이렇게 병원에 진짜 감사하게 왔다, 그죠?
맞아요.
아파서 온 건 아니고.
삼공오 육공일공.
자, 이렇게 맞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지금 자리가 없어서 밖에서 이렇게 맞고 있는데요. 이렇게 맞고 있습니다. 캠프 우리가 좋아서 하는 건데 이렇게 너희들 힘들까봐 이렇게 주사도 맞춰주고 진짜 너무 감사하네요. 이거 맞고 쌩쌩해져서 내일 도착해서 밤새 운전해서 옥계로 가겠습니다. 아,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하은이 이번 캠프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음,
진이 오빠가 놀아준 거?
아니요.
그러면은 진이 오빠가 드럼 친 거?
아니요.
플레이 팡팡.
플레이 팡팡이 제일 재밌었어? 드디어 왔습니다.
피부가 제일 좋아졌어요.
예.
아니 다들 마스크를 벗으시는데 너무 초췌하신 거예요.
어, 자네 피부 제일 좋아졌어요.
너무 초췌해가지고.
지금 인호가 꿀 빨고 꿀 꽂아놓고 계속.
아, 꿀벌이네요, 꿀벌.
맞습니다. 네. 아,
에이케이 꿀벌.
삼 일 같이 못하는 게 제일 아쉬운 거예요. 어. 그래서 제가요, 저 원래 이제 항상 음. 남편이 학생 예배 갈 때 저는 애월이 있어서 학생 어. 예배를 갈 기회가 없거든요. 근데 어. 저 쫓아갔잖아요. 왜냐면 또 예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그 멘토팀한테 어. 받은 것 때문에 다시, 그러니까 그 이거를 교회로 가야 되는 예배 예배를 통해서 그래서 제가 이제 거기서 터져가지고 막 울면서 새벽에 남편이 이제야.
저희 캠프도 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이 붙여주신 인맥으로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그렇게 요르단에서 그렇게 사진 찍고 다녔어.
아, 그래요?
영상 제작과 하잖아, 우리 아들도.
오.
셋째 아이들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어디, 어, 뭐 단체로 오셨어요? 네.
네, 그럼 또, 네, 또 인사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안녕.
이렇게. 안녕. 안녕.
아이고. 안녕.
할게요. 아, 여기.